네, 삼월 중순인데 제법 날씨가 햇빛, 햇살이 아주 따뜻하네요. 우리 새끼 야옹이가 이제 많이 자라가지고 겨울도 가고 저기서 저러고 아침부터 와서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겨울에 만들어준 집은 제가 안 들어가더라고요. 어디 가서 자는지 안 보이다가 이제 아침 밥 먹을 때가 되니까 저기 와서 저러고 있네요. 햇살이 너무나 많이 따뜻하고 이제 겨울은 다 간 것 같아요. 바람은 아직 조금 차가운데 그래서 이렇게 좀 씨앗들을 좀 뿌렸어요. 이제 봄이 겨울에 있었던 집안에 있었던 화초들도 좀 밖에 내놓고 우리 야옹이가 또 밥 먹을 시간이 돼서 밥을 이제 주려고 생선하고 이제 좀 치킨하고 좀 끓이고 있어요. 그냥 집을 만들어줬는데 안, 별로 잘 안 들어가네요. 겨울에 잠깐 들어갔다가 이제 밤에 좀 위험해서 그런지 제가 이 주방 쪽에 있는 걸 이제 알고 얘가 이제 밥 줄, 이제 밥 줄 줄 알고 이쪽으로 내려오네요. 밥그릇이 저기에 있으니까. 야옹아, 야옹이 잘 잤어? 응? 응. 밥 먹으려고 거기 와서 그러고 있는 거야? 응? 밥 달라고? 응. 응? 응. 응? 배고파? 응. 음, 눈이 이렇게 피, 음, 피고 졸려 보이는구나. 음. 배고파? 음, 지금 치킨하고 생선하고 끓이니까 조금만 기다려. 응? 얘가 이제 저희 집 마당이 <laughs> 그 제 집처럼 편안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.
음. 어, 그새 밥 달라고 주방 앞에까지 왔어. 얘가 지금 안에까지 들어왔다가 이제 생선하고 냄새가 나니까 주방 앞에까지 막 들어왔네요. 안에까지 들어왔다가 제가 오니까 밥 달라고 요 앞에서 탁 누웠어요. <laughs> 배고파. 냄새는 나는데, 맛있는 냄새 나는데 밥을 안 줘? 응? 자, 가자, 밥 먹으러. 응. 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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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응. 밥그릇 있는 대로 이제 따라오네요. 밥을 지금 생선하고 이렇게 이제 치킨하고 끓였는데 밥그릇 있는 대로 이렇게 따라오네요. 응. 뜨거우니까 식을 때까지 좀 앉아있네요. 너무 예뻐요. 밥이 식을 때까지 이렇게 좀 뜨거우니까 이제 밥이 식을 때까지 얘가 이렇게 앉아, 앉아있네요. 이제. 음. 어, 제가 바로, 바로 앞에 있어요. 네. 먹어, 야옹아. 맛있게 먹어, 이제. 밥을 앞에 놓고 이제 식으면 맛있게 먹겠죠.